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또 축구가 J리그 컵 있고 그 다음에 뒤에 이제 네이션스리그 있거든요. 그래서 어제처럼 한꺼번에 다 해드리도록 할게요. 한꺼번에 해야 뭐 여러분도 편하잖아요. 영상 하나 딸깍 해가지고 예, 다 같이 보면 되니까. 음, 그래서 그렇게 분석해드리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어제 경기 뭐 잠깐 복귀하면은 음, 자, 어제 오후 야구 같은 경우 어제 농구랑 뭐 있었죠. 이제 오늘 뭐 박신자컵이 마지막이긴 한데, 예, 어제 이제 야구, 농구 오후에 있던 거는 다 잘 맞았죠.
커러퍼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뭐 한신 뭐 푸근하게 이겨줬고, 엘지도 결국에는 위기의 순간이 있었지만은 이겼고, 오릭스도 결국에는 뒤에 가갖고 뭐 점오로 언더가 됐고, 후지츠 경기는 뭐 핵 오버 떴고, 그리고 이제 야간 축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멕시코 경기를 제가 어제 분석에 설명을 안 했더라고요. 깜빡해갖고. 그래서 댓글에는 다 적어놨는데, 그래서 멕시코 뭐 좋아 보였어요. <laughs> 어쩔 수 없잖아. 체급차가 많이 나잖아. 물론 친선전이라는 이제 부분이 있었는데, 어차피 소집 명단 봤을 때도 웬만한 인간들 다 데리고 왔기 때문에 뭐 이기겠죠. 다음 경기 다 얘네가 미국인가 캐나다랑 경기하거든요. 맞나? 아무튼 뭐 그 전에 뭐 축포는 터트리겠죠 해서 했고, 뭐 네덜란드도 결국에는 막판에 어, 골 넣어줘서 마인 해줬고, 잉글랜드도 감독의 교체 효과 나올 것 같다. 물론 임시 감독이긴 한데 사우스게이트는 진짜 전술이 없어요. 어, 마치 우리 어, 길게 말하지 않게요. 어, 그 다음에 그리스도 뭐 상대 이제 노쇠하던 핀란드 상대로는 홈이기도 하고 이겨야죠. 아르메니아는 뭐 그냥 뭐 글 다 적어놨잖아요. 봤더니 이제 포인트들. 독일도 이제 세대교체 자리로 졌고, 뭐 지난 헝가리전에서도 결국에는 뭐 잘 잡았고, 근데 이 정도로 막 학살할 줄 몰랐는데 뭐 오 대 영이었나 사 대 영이나 했는데 어쨌든 잘 됐습니다.
묵고바다 육백사십삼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어제 이제 뭐 오후 야구, 야간 해축 뭐 부분은 좋았네요. 근데 이제 그 뭐고 어, 오후 이제 J리그 투가 살 좀 아쉽긴 해요. 음, 시미즈가 어, 계속 꼴찌만 나오고, 아 꼴찌, 꼴찌가 아니라 뭐 옆골문만 때리고, 음, 아무튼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긴 한데, 그래도 뒤에 경기들이 잘 들어와서 다행이다. 아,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들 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 오늘 경기들이 이제 들어가기 앞서서 이 J리그 컵부터, 음, 방금 올린 축구를 안 보이는데 축구가 안 올렸는데, J리그 컵 경기 있잖아요. 오늘 이 경기는 사실상 비중을 크게 둘 수가 없어요. 어. 왜냐면은 지금 뭐 일찍 있는 경기가 두 시잖아요. 요코마리 경기는 이제 라인업이 뜨긴 했는데 너무 대승을 했고, 니카타 경기도 너무 대승을 했고, 뭐 삼프랑 이제 가와사키 경기는 뒤에 하기 때문에 뭐 라인업에 따라서 좀 가면 되긴 한데, 근데 왠지 제가 말한 시나리오대로 다 나올 것 같기 때문에 뭐 굳이 뒤에까지 기다렸다 하진 않을게요.
힘내라 힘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음, 그리고 당연히 이 컵 경기 이 차전 너무 그 초반에 크게 와가지고 아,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. 그래서 뭐, 뭔 말인지 아시겠죠? 뒤에 이제 좀 더 이제 힘을 실는 쪽은 이제 야간 축구 쪽에 힘을 실자. 어, 근데 뭐 이거는 뭐 가볍게 가고. 어. 일단 첫 번째 경기 삿포로 대 요코마리인데 라인업이 떴죠. 근데 이제 제가 그때 이제 일 차전 어, 요코마리가 어, 쉬었기 때문에, 그래서 삿포로는 뭐 얘는 경기했기 때문에 뭐 주전을 홈이기도 하고 꺼내지 않을까. 근데 웬걸 어, 주전을 꺼내지 않았죠. 어, 근데 오늘은 라인업 보니까 주전들 다 꺼냈죠. 그 말인즉슨 지난 경기 이제 쉬었던 애들 오늘 쓸 거예요. 왜냐면은 주말 경기하고 A매치 기간하고 또 다음 주에 경기가 있기 때문에 뭐 계속 쉬어줄 거 아니면은 쓰겠죠. 어, 그래서 둘 다 오늘은 사용할 수 있는 뭐 가능한 이제 자원선에서는 다 썼죠. 물론 이제 몇몇 이제 좀 제외된 친구들이 한 명씩 있긴 한데 거의 장, 직전이랑 비교했을 때 주전 뭐 선수들이 다 뛰쳐나왔다. 그런 거 생각하면은 어 그래도 뭐 좀 더 경기력이 나은 건 요코마리긴 한데 또 원정이란 부분도 있기도 하고, 삿포로가 그래도 제가 말했잖아요. 그 컵 경기 보면서 진짜 이 삿포로 로테 너무 못해요. 너무 못하기 때문에 갈 수가 없다. 근데 이제 삿포로가 어느 정도 선, 그 공격 라인진들이 다 돌아오고 나서 그때부터는 경기력이 괜찮고 골도 잘 터지고 홈에서 경기도 뭐 무시 못한다, 이 말을 해드렸죠. 물론 이제 스코어 차는 많이 나긴 한데 그래도 오늘 경기는 쉽사리 요코마리를 뭐 주전이 나왔다고 해서 그냥 승을 찍겠다 하기에는 좀 그래요. 그래서 삿포로가 주축급 천, 선, 주축 선수들을 꺼냈을 때는 확실히 경기력이 뭐 예전보다는 좋은 감이 있기 때문에 저 경기는 그래도 어 그래도 뭐 삿포로가 이길라나 라는 좀 오버인 것 같고, 그냥 무엔무 정도 보시고, 요 경기는 언오버 봤을 때는 삼 점 오 오버, 삼 점 오긴 한데 뭐 충분히 뭐 전술적인 측면도 그렇고 오늘 주전들이 다 나 뛰쳐나왔다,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재미라도 좀 주지 않을까 하는 느낌으로 그래도 오버 보자. 아, 오버. 그 다음이 두 번째 경기 고우 대 가와사키인데, 이 경기는 이제 라인업이 당연히 뜨지 않았죠. 근데 제가 이제 예상 추측했을 때 지난 경기 고우 주축을 어느 정도 썼죠. 비중을 좀 뒀습니다. 가와사키 뭐 비중을 안 줬죠. 근데 교체로는 이제 원래 이제 우리가 아는 뭐 이에나가라든지 뭐 용병이 이제 마이싱요라든지 뭐 이런 친구들이 뛰쳐 나왔죠. 그 말인즉슨 뭐 그냥 이거는 뭐 제 예상이긴 하지만은 뭐 지난 경기 교체로 나왔던 주축 애들이 오늘 선발로 나오겠죠. 그리고 고우 같은 경우는 이미 주축의 비중을 뒀는데도 불구하고 좀 원정 경기긴 했으나 아, 밀렸던 부분 역시 일 부와 이 부의 좀 차이가 그래도 있다는 걸 보여줬고, 물론 이제 가와사키가 원정 경기력이 그렇게 썩 좋진 않긴 하고, 근데 고우도 마찬가지죠. 홈에서의 뭐 성적이 이 부 내에서도 별로 좋지 않다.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직전과 다르게 좀 더 비중을 준다. 그리고 이 경기 자체는 뭐 오 대 영, 육 대 영, 뭐 사 대 영으로 나온 것도 아니고 꼴랑 한 골 차거든요. 음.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가와사키가 뭐 비겨도 물론 가긴 하지만은 안정감 있게 가려면은 그래도 이겨주고 있는 게 맞긴 하죠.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예, 지난 경기에 안 썼던 주축을 쓴다면 좀 더 나아지겠죠. 음. 그래서 이 경기는 뭐 가와사키 승 볼게요. 아, 그리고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오버 보고. 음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<clears throat> 마치다 대 이제 니가타. 음. 일단 마치다 뭐 지난 경기 이제 후지오가 퇴장으로 빠지죠. 그런 부분 오늘도 당연히 더 마이너스죠. 왜냐면 마치다 같은 경우에는 그때도 말했지만 국대 차출들이 많잖아요. 뭐 오세훈, 듀크, 뭐 데리고 온 모치츠키라든지 주전키퍼도 차출되고 뭐 나카야마도 빠지고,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니카타 승이 가장 제일 좋아 보였다. 역배긴 하지만은 이거 왜 안 바뀌지 했는데 뭐 결국에는 역배 잘 들어왔죠. 다음펄로 때려가지고. 음. 오늘 경기 그럼 또 니가타 가면 되냐. 어. 근데 이제 뭐랄까 지난 경기는 확실히 니가타가 좋아 보였어요. 어, 근데 오늘 경기는 좀 여건이 틀리잖아요. 뭐 원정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대승을 하고 왔잖아요. 대승을 하고 오기도 했고, 그리고 니카타는 지난 경기 제가 예상한 대로 주축들이 어느 정도 다 튀쳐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제 봤지. 오늘 경기는 뭐 직전 경기랑 좀 다르게 생각해야 되죠. 뭐 이미 대승을 거뒀고 오늘은 충분히 로테를 돌려줄 수 있어요. 어, 지난 경기는 제가 예상했던 딱 나왔기 때문에 바로 단포를 때렸던 거고, 근데 마치다 같은 경우도 물론 이제 로테를 돌릴 수 있죠. 근데 여기서 더더더더 로테를 돌린다면은 뭐 경기력은 또 산으로 갈 수 있어요. 근데 니카타도 로테를 돌렸을 때 경기력이 보장이 될 수가 없어요. 물론 이제 라인업이 뜨면 되는데 지금 라인업을 볼 수가 없잖아요. 음. 그래서 뭐 확실하게 보고 싶은 분은 이제 라인업 뜬 거 보고 가세요. 근데 제가 추측했을 때는 그냥 그렇다. 지난 경기들이랑 보통 다르게 하니까. 아, 근데 좀 예외인 팀도 있긴 하죠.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면은 좀 애매모호해요. 어, 지난 경기보다 뭐 니카타가 엄청 좋은 건 아닌데, 근데 그래도, 어, 그래도 전력에 있어서 가용할 수 있는 자원 한정적인 것보다는 좀 풍부한 뭐 니카타 쪽이 그래도 낫지 않나. 거기다 또 역배기도, 역배기도 하고, 만약 배당이 좀 뭐 이상하다 하면은 모르겠는데 그래도 니카타 풀쪽 봅시다. 그다음 기준점 대비해서는 언더 볼게요. 언더. 어, 왜냐면은 방금 말한 것처럼 로테를 이제 가동할 수 있는 분명히 여건이 생겼거든요. 그러면 경기력이 더 산으로 갈 수 있어요. 뭐 골도 잘 못 넣고. 됐죠? 어. 그 다음에 이제 삼프 대 나고야인데, 이 경기 지난 경기 뭐 이 경기도 뭐 주축들을 다 썼죠. 근데 삼프 자체는 뭐 일항배든 리그컵이든 뭐 뭐야 리그든 그냥 주전 다 써요. 이, 용, 이 감독이. 어? 뭐 선수 갈아 그냥 한 시즌만 치르고 버릴라나 뭐 갈아엎고 있습니다. 근데 뭐 다 나와가지고 계속적으로 뭐 경기는 음, 잘해주고 있습니다. 잠깐만요.
그냥 올려주자. 아따 뭐야, 잠깐만 올려드릴게요. 내가 아까 잘못 올려놨더만. 어, 축구 안 보인다고. <laughs> 아무튼 어, 어디까지 말했노? 아, 까먹었다. 댓글 적는다고. 그 뭐야, 어, 어, 뭐 계속 주전을 씁니다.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삼프가 주전을 또 꺼낼 수도 있어요. 여기는 진짜 감독이 어, 뒤가 없다는 생각으로 계속 쓰기 때문에. 근데 리그도 중요한데 삼프가 아무튼 어차피 휴식기가 일주일 있기 때문에 뭐 쓸 수 있죠. 그리고 나고야도 뭐 지난 경기 주축을 뭐 쓸 수 있는 가용자원 다 썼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둘이 선수 기용을 할지 모르겠는데, 근데 이게 일 점 차기 때문에 에, 웬만해서는 둘 다 진짜 쓸 카드 다 꺼낼 거예요. 아니면 서로 로테를 돌리든가, 한쪽은 뭐 주전 안 쓰고 한쪽은 주전을 쓰고, 물론 그럴 수 있긴 한데 보통 통상적으로 뭐 감독이 짜고 치는지 쎄쎄쎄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비슷하게 나오긴 해요. 항상 보면은 어, 엄청 압도적으로 나오진 않고. 근데 그런 걸 생각했을 때 그래도 뭐 로테 돌린다 생각해도 삼프가 밀릴 부분은 없고 최근 흐름도 좋고 뭐 또 주전을 쓴다면은 그래도 뭐 삼프가 맞지 않나. 나고야 원정 경기도 좀 뭐 굳이기도 하고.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이게 막 이 경기도 막 삼 대 영 뭐 이 정도 이게 왔으면은 모르겠는데, 그래도 일 점 차기 때문에 예, 그래도 오늘 또 가와사키처럼 어, 삼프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. 삼프승 보고 기준점 대비는 뭐 굳이 보면 언더 보겠습니다. 언더. 아, 됐죠? 그리고 이제 이 부 경기 하나 있잖아요. 음. 오카야마 대 아키타. 이건 뭐 길게 설명할 게 없잖아요. 뭐 언더 찍고 뭐 무엔무 찍어야죠 뭐. 어, <laughs> 뭐 길게 설명할 게 없잖아요. 언더, 언더 가세요. 언더, 언더. 그리고 이제 뭐야, 유럽 네이션스리그 할게요. 그리고 추천 안 누르신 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물 좀 마실게. 물 추천 왜 이렇게 안 눌리노? 어, 거의 뭐 이 체감이 너무 큰데요. <laughs> 주말에 리그 경기 있을 때는 추천을 많이 누르고 없을 때는 안 누르고, 어, 공짜니까 좀 눌려주세요. 음. 어, 간략간략하게 가겠습니다. 어, 지난 경기 이제 일 차전 경기들을 다 봤잖아요. 음, 근데 이제 네이션스리그 봤을 때 좀 정상적으로 이제 경기를 임하는 친구들이 있고 안 하는 인간들도 좀 있긴 한 것 같긴 해요. 음, 일단 룩셈 대 벨라루스인데, 일단 북아일랜드한테 밀린 룩셈부르크죠. 그리고 불가리아 상대로 비긴 벨라루스. 근데 이제 상대 퇴장도 있었는데 벨라루스가 그렇게 못하는 거 보면은 믿음이 좀 안 가는 건 사실이긴 합니다. 근데 그래도 벨라루스가 나름 뭐 최근 경기들이 뭐 나쁘지 않았다는 점에 있어서 뭐 룩셈이 그래도 좀 더 낫긴 한데, 예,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그냥 룩셈을 그냥 찍기에는 좀 그래요. 약간 근본 없는 팀들, 근본 없는 팀이기도 하고. 그래서 이 경기는 그냥 무엔부 정도 찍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언더 보겠습니다. 뭐 둘 다 뭐 상태가 그렇게 썩 좋은 것 같진 않아요. 골을 뭐 넣을 수 있는 만한 그런 뭐 에너지 레벨들도 잘 안 보이기도 하고. 그 다음에 이제 덴마크 대 이제 세르비아인데, 어, 이 경기 일단은 덴마크가 스위스전 이겼죠. 아, 스위스전 이겼습니다. 근데 이제 퇴장들이 컸죠. 엘베디가 후반 초반에 퇴장당하고, 그다음 그 뒤에 자카도 퇴장당하고, 그러면서 이기긴 했습니다. 근데 그 전까지 골 못 넣었고, 만약에 뭐 십일 대 십일로 했으면은 뭐 덴마크가 확고하게 이긴다는 보장의 게임은 아니지 않았나. 그리고 세르비아 같은 경우는 뭐 역시나 멤버들의 빈자리가 보이긴 했으나 그래도 스페인전 잘 버티긴 했어요. 뭐 거의 뭐 두드려 맞다시피 했는데, 그런 거 생각하면 약간 수혜를 받고 이겼다. 그리고 뭐 없는 자원이긴 뭐 베스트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잘 틀어막았다. 음. 그리고 덴마크도 그때 소집 명단 말했을 때, 예, 사사님 감사드리고, 그 뭐지, 사사님 이제 쪽지로 좀 봐주세요.
엔에이치에이엘 사사사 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.
어, 게시판에 두 개 올리라니까 귀찮다 이제. <laughs> 아무튼 어, 어, 그만큼 뭐 덴마크도 그 선수 소집 명단도 이제 부상자들도 많고 완벽한 베스트가 아닌 부분에 있어서 경기력이 옛날 그 좀 덴마크가 진짜 뭐 잘했던 시절보다는 좀 떨어진 감은 있긴 해요. 그런 것도 그렇기도 하고, 그래도 근데 약 오위는 덴마크긴 해요. 그리고 유로 때도 이제 붙었을 때도 그렇고, 어, 그래서 이 경기도 뭐 봤을 때, 아, 그냥 무엔무 쪽으로 봅시다.
고라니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무엔무 쪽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그냥 오버사이드 정도 보, 보시면 되지 않을까. 뭐 덴마크가 그냥 이, 이긴다 찍기에는 예전만큼의 그런 이제 경기력적인 부분이 완벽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근데 질 것 같진 않고 그래도 홈이니까. 일단 불가리아 대 북아일랜드인데 이 경기 일단 뭐 불가리아 쪽에 아까 위에서 말했던 퇴장당해가지고 좀 슬픈 감이 있긴 하자. 뭐 크라스테프라는 친구가 뭐 주전 미드 퇴장인데 뭐 난 모르겠고, 그러니까 북아일랜드 원정 경기력이 별로 썩 좋지는 않긴 해요. 근데 불가리아도 음? 뭐랄까 뭐 최근에 이제 친선전 경기들은 뭐 루마니아전 비기고 요새 잘 나가는 슬로베니아전 비기고 뭐 아제르바이잔 비기고 뭐 하긴 했는데 이 주대가 없어요. 어? <laughs> 뭐 약팀한테도 비기고 강팀한테도 비기고 뭐 그게 딱 전부예요, 전부. 어. 물론 이제 불가리아가 벨라루스전 퇴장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뭐 경기적인 면에서 밀린 건 아니긴 한데, 또 북아일랜드가 뭐 룩셈부르크 상대로 뭐 이겨줬던 부분, 뭐 그런 부분도 뭐 생각은 해봐야 되고, 물론 이제 원정 경기력이 똥이긴 해요, 이 북아일랜드도.
근데 불가리아가 뭐 북아일랜드를 넘어설 만한 뭐 그런 경기력을 지금 뽐내는 시점도 아니기도 하고, 근데 물론 좀 더 이제 조건적인 부분들은 나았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아, 북아일랜드 쪽이 좀 더 낫지 않나. 선수의 뭐 클래스층 자체들도 뭐, 뭐 나쁘진 않으니까. 그래서 북아일랜드 풀 좀 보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승패 자체가 좀 원정똥이다 생각하면 언더 그냥 보셔도 될 듯. 뭐 불가리아, 북아일랜드 뭐 치고받고 뭐 얼마나 하겠어요. 아, 뭐 지난 이제 북아일랜드가 룩셈부르크전은 뭐 두 골 박았다고 하지만 원정에서는 계속 말했지만은 거의 뭐 점수의 기대치는 없다. 아. 그 다음에 지브롤터 대 리히텐. 근데 요새 보면은 산마리노, 지브롤터 옛날에 진짜 최약체들이었잖아요. 근데 오히려 얘네들이 성장하고 안도라라든지 리히텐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좀 떨어지는 감이 있긴 해요. 진짜 근 몇 년이고 한 근 오백 년이가 <laughs> 오백 년인지 모르겠지만은 근 뭐 한 대충 뭐 역, 역사를 뭐 뒤집어 보는 건 잘 모르겠지만은 원래 이제 지브롤터 반대 개꿀, 그 다음에 이제 산마리노 반대 개꿀인데 나란히 지브롤터도 안도라 상대로 이기고 산마리노도 리히텐슈타인 상대로 이기고, 뭐 물론 이제 세대가, 아, 시대가 바뀌기도 하고 시간도 많이 흐르기 때문에 양상 자체는 다르지긴 하죠. 이 말을 설명하는 이유가 오늘도 마찬가지 지브롤터가 리히텐을 상대하는데 약간 떨어진 감이 있다. 옛날에는 그래도 리히텐이 뭐 좀 더 낫다 생각했는데, 그래서 이 경기는 뭐 그냥 뭐 무엔무 정도 보세요. 그리고 뭐 진리의 언더 봐요. 진리의 언더. 얘네들이 뭐 공차 가지고 뭐 세 골 이상 나오겠어요. 원래 나올 때도 있었던 적이 한 번 있긴 한데, 예, 웬만해서는 뭐 그냥 이런 인간들은 언더, 언더죠, 언더. 그 다음에 이제 슬로바키아 대 이제 아제르바이잔. 뭐 지난 경기 이제 슬로바키아에 대해서 말했죠. 결국에는 이제 슈란츠의 공백이 좀 있을 수 있다. 아, 공격이 좀 답답함은 실마리가 있다. 뭐 엄청 에스토니아 상대로 와, 슛은 오지게 때렸죠. 유효슛 자체들이 엄청 많진 않았지만은, 음, 그래서 뭐 약체 상대는 잘 이겨줬는데 오늘은 이제 아제르바이잔, 에스토니아보단 낫긴 해요. 근데 그래도 얘네들도 뭐 스웨덴 상대로 저번에 한번 이변을 도출했긴 하나 바로 이제 리매치에서 두드려 맞은 부분을 보여줬고, 아제르바이잔도 사실상 뭐 유럽에서의 뭐 놀기에는 좀 적합하지 않은 친구들이긴 하죠. 거기다가 이제 오늘 경기는 뭐 지근의 홈도 아니고 원정 경기에서는 더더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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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 믿을 수가 없는 그런 부분. 그래서 이 경기는 뭐 그런 공백이 좀 아쉽긴 하지만 역시나 뭐 오늘 경기도 슬로바키아가 잡지 않을까. 그리고 네이션스 리그 때 뭐 저번 네이션스 리그 때 이제 얘네가 맞대결을 한번 했죠. 네이션스 각자 근데 원정에서 이겼다. 근데 오늘 홈에서 못 이기는 거 아니냐. 근데 경기력은 다 슬로바키아가 주도했어요. 아, 뭐 그런 부분에서 슬로바키아 승 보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오버 볼게요. 오버.
크로아티아 대 폴란드인데 크로아티아 포르투갈 상대로 아쉽게 뭐 일 점 차 패배를, 아, 한 점 차 패배를 당하긴 했습니다. 그래도 뭐 썩어도 준치, 예, 좀 노쇠화된 친구들이 있긴 하나 경기력에서 엄청 뭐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죠. 반대로 이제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스코틀랜드를 이제 잡았다. 근데 제가 그날에도 말했지만 스코틀랜드가 좀 옛날에 비해서는 어, 좀 떨어지는 감이 있다. 물론 이제 폴란드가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원정 갖고 스코틀랜드 상대로 뭐 가두리 치고 이겼다 이게 아니고 뭐 피케이가 좀 컸죠. 피케이가 두 개 받았었나? 컸죠. 막판에 또 받은 것도 있기도 하고 약간 피케이빨로 이기긴 했으나 뭐 그만큼 스코틀랜드의 이제 경기력이 좀 와닿지 않다 부분이 뭐 좀 더 크기도 하고, 뭐 그런 부분을 말하는 이유가 결국엔 폴란드가 스코틀랜드를 원정에서 잡았다 해서 와 짝짝 와 진짜 잘한다, 어, 폴란드 이제 계속 상승세다. 어, 물론 이제 선수의 좀 세대 교체도 있기도 하고 나아진 감은 있긴 한데 그래도 크로아티아인데, 예, 또 크로아티아가 원정보다는 홈에서 어떻게 저렇게 해서라도 뭐 꾸역승이라도 좀 하는 부분도 많이 보여주기도 하고, 저 경기는 뭐 크로아티아 승을 그래도 보는 게 맞지 않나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언더 보겠습니다. 아, 오버 보겠습니다. 오버. 그 다음에 스웨덴 대 에스토니아. 얘네는 왜 자꾸 붙냐? <laughs> 어? 얘네는 왜 자꾸 붙는 거야? 뭐 이렇게 rematch가, 아, 아니다. 스웨덴이랑, 아니, 스웨덴이랑 저번에 누구랑 붙었지? 아제르바이잔이랑 붙었죠. 아, 뭔가 왜 이렇게 계속 자, 자꾸 붙는 것 같지? 느낌이. 뭔가 붙었던 것 같은데. 아닌가? 모르겠다. 어, 이 경기 뭐 체급차가 나죠. 뭐 체급차가 납니다. 음, 뭐 에스토니아가 슬로바키아 상대로 일 점 차 패배를 당한 건 하긴 했으나 뭐 홈에서도 주도권 뺏겼고 계속적으로 뭐 슈팅을 찬스들을 계속 줬고, 뭐 스웨덴 좀 살짝 빈사 상태긴 했으나 뭐 그래도 원정에 대한 그 아쉬운 부분도 아제르바이잔에서 꺾어줬고, 그 다음에 홈에서의 뭐 스웨덴은 당연히 믿을만 하죠. 뭐 스웨덴 마인승 보고 딱 오버 볼게요. 음. 그 다음에 이제 포르투갈 대 스코틀랜드인데, 뭐 방금 위에서 말했죠. 대략 설명을 했죠. 스코틀랜드 뭐 피케이 두 개가 좀 크긴 했으나 떨어지는 감들이 크고 여전히 뭐 앞선에 대한 뭐 이 거출한 스타들이 발굴이 안 되고 있는 시점이기도 하고, 포르투갈 뭐 잘하죠. 그리고 지난 경기 제가 뭐 누누이 말했지만 호날두 뭐 치켜 세우기 했는데 결국에 날도가 골 넣었죠. 몇백 골이고 오백 골? 몇백 골이라 했지? 아무튼 뭐 기록 달성했고 지금 기분이 좋은 상태. 그리고 오늘 뭐 계속적인 홈 연전 경기, 예, 뭐 체급상에도 뭐 결국에는 뭐 스코틀랜드보다 포르투갈이 낫죠. 아, 물론 이제 뭐 비티냐가 부상으로 빠지는 부분이 있긴 한데 그건 뭐 크게 의미가 없지 않나. 뭐 포르투갈 승 보고 마인 승 보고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 오버 보겠습니다. 아, 아 오백 골, 아 오백 골이 아니라 구백 골.
많이 넣었네. 스위스 대 이제 스페인. 아, 스위스 아까 위에서 말했듯이 엘베디, 그 다음에 이제 자카의 퇴장이 오늘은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죠. 뭐 엘베디 쪽은 뭐 그러다 친다고 해도, 아 근데 그것도 문제긴 해. 뭐 말했지만은 스위스는 약간 수비적인 부분이 탄탄한 그런 부분을 좀 먹고 사는 팀이기도 하고, 엘베디의 공백도 좀 아쉽고, 가장 큰 거는 결국에 자카의 공백이 크죠. 자카 자카가 없다. 아, 중원에서 이제 획기적인 플레이, 패스의 질, 이런 부분들이 떨어지기 때문에 마이너스다. 그리고 상대는 지금 화가 나 있는 스페인. 어, 세르비아 물론 이제 무시 못하는 팀이긴 한데 그렇게 밀어붙였는데 영 대 영 무승부. 그리고 이제 세대 교체가 잘 이루어진 이 독일은 어제 대학살하고, 스페인은 우승까지 했는데 아, 이기지 못했다. 그리고 승점을 두 경기 하는데 아, 그래도 삼 점 이상은 따야 되는데 못 땄다. 아, 근데 스위스가 만만한 팀은 아니죠 진짜. 뭐 얘네가 빠진다고 해도 이 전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스페인도 항상 뭐 스위스 상대로는 고전을 좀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걸리적거리긴 한데, 그래도 두 경기 하는데 한 번은 이기지 않을까 스페인이. 그리고 이런 이슈적인 부분도 분명히 오늘 경기에서는 좀 타격이 있다고 봐요. 상대가 뭐 약팀이다 그러면 그닥 공백이 딱히 필요 없다고 보는데, 그래도 아, 그래도 뭐 스위스 뭐 무시 못하는 팀이기도 하고 홈에서의 성적 상당히 좋은 팀이긴 하나, 그래도 뭐 스페인 승 한번 보겠습니다. 그리고 그게 불안하다 싶으면 결국에는 뭐 언더 봐야죠. 뭐 오버 치고받고 해서 이상한 경기가 나올 것 같진 않아요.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 사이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언더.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어, 근데 로드리 출전 불확실하고 오야르사발 없어서 도움이 없고 자카 없어서 더 내려앉았다 가까워 언더 보셔도 될 듯. 말했잖아요, 언더. 오야르사발은 뭐 지난 경기에 또 뭐 부상으로 뛰쳐나가고, 음, 올모도 오늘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긴 해요. 어. 로드리 한 경기 뛸라나 모르겠다. 근데 뭐 굳이 뭐 여기서 안 뛰고 저기 뭐야 맨시티 가서 뛰려고 하겠죠.
킹달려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무튼 어, 언더 보셔도 어, 괜찮다고 어, 말씀을 드렸습니다. 아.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, 아, 단순 타박이라고요. 뭐 근데 또 모르잖아요. 뭐 선수가 어, 단순 타박인데 어 갑자기 깨병 부릴 수도 있잖아. 아무튼 뭐 여러가지 생각했을 때 뭐 아무튼 원하시는 거 가져가시면 될 듯. 그래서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 끝.